우설이 왔어, 우설. 가리비 줄 세운 거야? 갈비를 세트로. 유주 잘 구워줘, 타지 않게. 짠, 여행 잘하고 가자. 성인 한 명하고 초등학생 두 명이서 밥 먹으러 합시다. 배고픕니다. 6시입니다. 야키니쿠 집으로 갑니다. 평이 좀 괜찮고 가격도 훌륭하고 찾아보니까 한국 분들도 되게 많이 가는 곳이더라고요. 여기 줄 서는 데는 아니겠지?
설마.
에이, 여기 맞는 것 같은데? 야, 망한 것 같은데? 진짜야? 사실인가요?
백?
지라탄노야 여기 가야 되는데? 간판이 좀 헷갈렸는데 그 봤던 건물의 3층입니다. 3층. 일단 들어가 봅시다.
일단 가보자고. 촬영 되냐고 물어봐야 되는 거 아니야? 다 검은색이야.
안에 숲 피우고 있다. 자리를 그래도 좋습니다. 다 예약으로 하고 있어서 자리 잡기가 좀 힘든가 봐. 요게 타베 노미 호다이 3만원에 타베 먹는 거랑 노미 마시는 거를 무제한으로 먹을 수 있습니다. 고기랑 음료수가 무제한이란 뜻이죠. 스테이크가 있고 명물 스테이크, 갈비, 인기 상품 갈비 하나 시키고요. 로스, 하라미 있다. 하라미. 와, 이건 돼지. 돼지 먹으러 온 거 아니죠?
안 돼.
일단은 몇 개 시키고. 오, 술 멋있는데. 무제한 음료를 시키면 술, 뭐 맥주도 그렇고 사와도 엄청 여러 가지로 과실주 같은 것도 엄청나게 시킬 수 있어요. 종류가 너무너무 많습니다. 애들 소다 있으니까 애들 이런 거 시켜주면 될 것 같아요. 애들은 이 요금의 반값이야. 그러니까 소고기 실컷 먹고 음료까지 마시는데 15,000원. 무제한. 짱이지.
나올인데?
나오리급이야. 드디어 음료가 나왔습니다. 고기도 나와서 바로 올렸고요. 잘 구워주세요, 김유주씨. 짠합시다, 우리. 짠, 여행 잘하고 가자.
우와.
라무네 사이다인데?
소스도 고를 수 있고, 냉면, 밥, 나중에 시켜줄게.
냉면?
스프 같은 것도 있고. 반찬? 밥인가? 아, 비빔밥이네. 비빔밥도 무료. 그리고 이런 밑반찬들도 시킬 수 있고, 요거 하나 먹어야겠다. 이 오이 맛있을 것 같아.
거의 베이컨급인데?
그리고 김치도 있고요. 깍두기도 있어요. 야채.
아, 깍두기가 있어요?
그리고 해산물까지 시켜 먹을 수 있어.
베이컨 나눠주실래요?
해산물까지. 그리고 호르몬은 내장류인데 이건 좀 마지막에 좀 추가로 시켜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뭐 검은색 테마, 황색 테마, 적색 테마 먹어봐.
먹었어요, 저 하나.
나도 먹어보고.
이거 먹어. Medium rare. Medium rare, medium rare.
응? 아, 덜 익은 것 같은데.
예?
아니야, medium rare 먹어 그냥.
미디움이라고 주면 어떡해. 와, 맛있어?
달아.
맛있는 것 같아. 달아.
이거 하나가 없는데 그럼?
깍두기. 김치 세트. 김치 세트 나왔어. 유주 잘 구워줘. 타지 않게.
잘 굽고 있잖아.
잘하고 있어. 야, 김치 맛있다. 왜 일본이 김치가 맛있냐?
맛있을 수도 있지.
맥주는 홋카이도 생맥주랑 에비스가 있어요. 에비스는 감사합니다.
<laughs>
조즈네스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laughs> 한국말을 또 잘하시는 직원분이 계십니다. 가운데 나. はいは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해산물이 이것도 다 무료야. 아, 무료는 아니지. 포함이야, 포함.
이렇게 그냥 올려요, 이렇게.
완전 짱이야. 올려, 올려. 유주야, 너무 잘 어울린다. 어? 그 가리비 줄 세운 거야? <laughs> 일본에 오면 이 오이 요리를 꼭 드셔보세요. 이게 양념이 참기름이랑 간장이랑 딱 맛있게 버무려가지고 엄청 맛있어요, 이거.
나쁘지 않네.
진짜 맛있어. 어째서 잘 굽죠?
잘하고 있어.
이거 아빠 되지?
갈비를 세트로 왕창 한 접시 시켜봤어. 멋있지?
네.
알겠습니다.
네가 가져가. 내가 소스 묻히고 있을 테니까.
여기는 진짜 맛있다.
빨리 익어야 먹지.
My God. 얘를 빨리 그냥 빼. Where's 가위?
Where's 가위는 너무 심한 영어 아니니, 승우야?
Assertive.
응?
Assertive.
아, 참나. 교정은 안 하고 지금 assertive란 거야? 저기 익은 고기 없나요?
나 왼손잡이 아니야.
익은 고기 있어요.
안 익은 것 같은데요?
Medium rare, medium rare.
<laughs> 아무거나 막 먹이는 것 같은데요, 김유주 씨 지금?
Medium rare예요.
아직까지는 애들이랑 왔는데 여행이 이렇게 재밌을 줄은 잘 몰랐어. 일단 먹기를 잘 먹고 있어서 다행이야. 그지?
아, stop.
여행은 먹는 게 반이야.
M3.
야, 오징어도 medium rare 같은데?
콩을 오빠예요.
오징어는 medium rare로 먹는 거예요.
아, 그런 거야? 아, 오징어 회를 오마주한.
쫄깃쫄깃하지 않고 부드러워요. 아, 부드러워 근데.
더 먹어, 더 먹어, 더 먹어. 하라미 세트로 갑시다. 하라미 세트.
봐봐, 57분이나 남았잖아. 충분해, 충분해.
그래, 또 4인분 시켰어. 또 먹는 거야. 에이, 먹을 수 있잖아요, 우리.
우리 3명인데.
이 히로시마 도시에서 가장 유명한 게 뭔지 알아?
몰라요.
음식이? 아빠 생각 음식이야?
원자폭탄.
원자폭탄 입에 하나 넣어?
방사능.
아, 가장 유명한 건 왠지
아, 그치.
고기.
원자폭탄 맞은 도시로 유명하지.
고기.
오코노미야키.
아.
오사카풍하고 히로시마풍 이렇게 두 가지가 굉장히 유명한 음식인데 너무 맛있고 너무 재밌던 곳이 있어. 거긴 내일 갈 거야. 오코노미야키.
와, 정말 기대가 되잖아.
막 할머니들이 아줌마들이 막 탁탁 만들어줘. 우설이 왔어, 우설. 이거 우설 맞지? 우설 맞을 거야.
무슨 혓바닥 아니죠, 아빠?
아니야, 혓바닥 아니야.
오, 딱 봐도 혓바닥인데?
혓바닥 아니야.
또 유튜브에 거짓 정보를 퍼뜨리나요, 우리?
아닐 거야.
오늘 여기는 냉면이 어떻게 나오는지 보자. 자, 호르몬 믹스를 시키면 이렇게 나옵니다. 호르몬 믹스. 마지막으로 냉면을 시켰는데 역시 일본에서 시킨 냉면은 면과 약간 토핑이 다르죠? 우롱차.
우량공천.
우와.
너무 많은 거 아니야?
야, 에비스 시켰는데 야, 씨, 이게 3만원짜리 노미오다이에서 유주야 이거 탄다. 야, 고기 굽기 대장. 고기 굽기 대장님?
저 은퇴했어요.
냉면 맛은 어떠세요?
그냥 그래요.
네. 유주는 어때? 저희 주문 내역을 한번 볼게요. 성인 한 명하고 초등학생 두 명이서 이렇게 6만원 정도, 예, 오늘 먹은 겁니다. 저희는 조금 일찍 와서 6시에 왔는데 7시가 되니까 연기가 이렇게 가득 차고 사람도 가득 차고 저희 배도 가득 찼습니다. 아, 여기 강추다. 여기 강추집이다, 여기. 아빠 여기 니쿠이치보다 나은 것 같아.
다 해치웠습니다. 이제 슬슬.
아, 배 터져 죽겠어. 너무 잘 먹었다.